원주 기업도시는 원주의 대표적인 지식기반형 신도시입니다. 지정면 일원에 총면적 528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어 있고요. 현재 약 12,700세대 3만 1,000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신도시입니다. 현재 원주 기업도시에는 다양한 아파트 브랜드가 들어와 있습니다. 롯데캐슬, 호반베르디움, 라온프라이빗, 반도유보라, 이지더원 아파트로 총 13개 단지가 들어서 있습니다. 원주 기업도시 중앙에는 넓은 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곳으로 많은 분들이 주말을 즐기러 나오는 공간인데요. 공원을 둘러싸고 있는 원주 기업도시 아파트 단지의 로열동은 대부분 이렇게 공원 방향을 바라보고 있으며 멀리는 산이 보이는 멋진 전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활문화시설로는 샘마루 도서관, 서부권 생활문화센터가 있고요. 치안과 안전을 위한 지구대와 소방서도 있습니다. 원주 기업도시 내에서 확정일자 신고 등의 행정 업무를 편리하게 처리할 수 있도록 출장소가 원주 의료기기 지원센터 건물 1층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중심 상권과 아파트 단지 인근에는 대형마트를 비롯해 롯데와 GS계열 슈퍼마켓 등이 있고요. 학원과 병원.